자, 오늘 영상은 주요 자산인 비트코인과 코스피 그리고 나스닥, 금까지 해서 이천이십이 년 코로나를 기점으로 각각 몇 퍼센트나 상승을 했는지 객관적으로 보기 위해서 찍게 됐고요. 자, 첫 번째로 바로 살펴보면요. 이천이십이 년도 시월을 기점으로 모든 자산들이 상승 파동을 그리기 시작을 했고요. 비트코인은 저점 대비해서 칠백 퍼센트 상승을 했고, 코스피는 백 퍼센트 전후, 나스닥은 백오십삼 퍼센트, 금 선물은 백팔십 퍼센트의 상승률이 나와줬죠. 자, 여기서 함정이 있는데요. 나스닥과 비트코인의 일 차 파동이 시작이 됐던 이천십팔 년도로 기간을 좀 더 미루게 되면 비트코인의 상승률이 급격하게 올라갑니다. 자, 비트코인은 삼천팔백 퍼센트, 코스피는 백십일 퍼센트, 나스닥은 삼백사십사 퍼센트, 금 선물은 삼백사십삼 퍼센트 오르게 되는데요. 참고로 여기서 기간을 더 뒤로 미루면 미룰수록 비트코인의 상승률은 기하급수적으로 계속해서 늘어나게 됩니다. 이렇게 봤을 때 비트코인이 다른 자산들보다 오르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은 객관적으로 사실이 아닌 것 같고요. 물론 주식 같은 경우는 지수가 아니라 개별 종목으로 비교를 했을 때 주도주 같은 경우들은 열 배에서 삼십 배까지도 올라가기도 했는데요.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은 워낙 무겁기 때문에 그런 시가총액 대비해서 굉장히 많이 오른 건 부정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반대로 떨어질 때는 어땠을까요? 딱 두 가지 상황을 비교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나스닥이 최근에 가장 많은 폭이 빠졌던 구간이죠. 세계적인 전쟁 이슈나 트럼프 관세 이슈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폭이 빠졌는데요. 고점 대비해서 이십육 퍼센트 전후에 하락이 나왔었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십사 퍼센트 전후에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비트코인은 삼십일 퍼센트 전후에 하락이 나왔었고요. 같은 기간 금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오 년도 연초부터 계속해서 상승이 나왔었죠. 자, 이때 국내 주식시장의 분위기를 제가 아직도 기억을 하는 게요. 이 나스닥이 굉장히 많이 빠질 때 많은 분들이 국내 시장을 굉장히 걱정하는 모습을 많이 보였었는데 생각외로 너무나도 잘 버텨줬었고요. 다만 그 전에 나스닥이 굉장히 많이 오를 때 국내 시장은 부진했기 때문인 이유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상황은 어떨까요? 지금 주식시장은 축제 분위기죠. 코스피 같은 경우는 기관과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면서 연초 저점 대비해서 거의 두 배가량 상승이 나왔고요. 나스닥 같은 경우도 만 육천오백 포인트에서 최고점까지 약 육십 퍼센트 전후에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금도 굉장히 많이 올랐죠. 연초 가격 대비해서 약 칠십 퍼센트 전후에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정리를 해보면요. 이천이십오 년도 연초를 기준으로 해서 전부 다 전고점을 뚫고 위에서 놀고 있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도 전고점을 돌파해서 계속해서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나스닥도 굉장히 많이 빠졌지만 다시 들어 올려서 이만 오천 포인트 위에서 놀고 있고요. 금 같은 경우는 조정도 없이 계속해서 오르고 있습니다. 자, 정리를 해보면요. 비트코인이 상승률은 가장 높았죠. 다른 주요 자산 대비해서 열 배에서 삼십 배가량 추가적인 상승률을 보여줬고요. 자, 반대로 떨어질 때는 금 같은 경우는 계속 올랐기 때문에 제외를 하고요. 현재 같은 신고점 장세가 오기 전에 이천이십오 년도 트럼프 관세와 전쟁 같은 이유로 떨어졌을 때를 기준으로 나스닥은 이십육 퍼센트 전후 떨어졌고요. 코스피는 십 퍼센트 내외로 떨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은 삼십 퍼센트 전후에 하락이 나왔는데요. 비트코인이 다른 자산 대비해서 오를 때는 열 배에서 삼십 배 정도 더 올랐었고요. 떨어질 때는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더 떨어지면서 굉장히 준수한 성적을 보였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두 번째 비교인데요. 지금 비트코인을 제외하고 많은 자산들이 신고가 랠리를 계속해서 찍어주면서 축제 분위기가 나오고 있죠. 많은 시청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비트코인이 상승 추세가 끝난 거 아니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 제가 생각하는 비트코인이 지지부진한 이유에 대해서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다른 자산들이 너무나도 잘 나가고 있죠. 시장에 있는 돈의 유동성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주식시장에 투자할 만한 섹터, 주도 섹터가 굉장히 많이 생겨남으로써 예를 들어서 반도체, 로봇, 방산 드론 관련, 국내 시장은 조선업까지 매력적인 투자처가 많이 보임으로써 비트코인 투자까지 이어질 관심과 유동성이 좀 부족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두 번째 이유가 가장 큰 이유인데요. 비트코인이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나고 나서 점점 비트코인이 제도권 안으로 들어오고 있는데요. 자, 옛날에는 비트코인이 제도권 밖에 있었고 개인들만의 시장이었기 때문에 폭등이 엄청나게 나오고 떨어질 때도 엄청나게 많이 떨어졌다가 이런 상승 파동을 그렸었는데, 지금 제도권 안으로 들어옴으로써 더 많은 메이저 기관들과 개인들이 들어오고 심지어 국가적 단위로도 매입을 하고 있고요. 많은 헤지펀드들이나 자산운용사, 그리고 마이클 세일러가 운영하는 스트래티지 같은 비트코인 treasury 전략을 펼치는 이런 회사들도 굉장히 많아지게 됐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뿐만 아니라 많은 전문가들이 앞으로 비트코인은 점점 변동성이 적어지게 될 것이고 다른 자산들과 비슷하게 천천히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자, 아직도 많은 분들이 비트코인이 변동성이 엄청난 자산이다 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요. 이전에는 비교적으로 그랬을 수 있지만 점점 변동성이 줄어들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 코스피, 나스닥, 금을 플레이하고 움직이는 주요 국가나 기관, 기업들이 비트코인도 똑같이 플레이할 것이기 때문에 변동성은 점점 적어지고 비슷한 양상으로 우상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돈의 유동성이 주식시장에 많이 쏠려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좀 해소가 되면서 다시 한번 비트코인도 상승 파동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저는 지금 가격대인 약 십만 달러 전후가 최저점이라고 보고 있고요. 많은 전문가들이 비트코인이 반감기 패턴에 의해서 굉장히 폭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물론 그것도 맞는 말이지만 그거 하나만으로 비트코인의 가격을 좌지우지하기에는 최근에 너무 많은 변수들이 생겨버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심지어 자산 가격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게 금리죠. 제가 앞서 상승률을 비교했던 이천이십이 년도 상승장 때요. 그동안 코로나 시대였기 때문에 초저금리를 유지하다가 엄청난 상승이 일어났던 이천이십이 년도에 영 점 이오 퍼센트부터 급격하게 올리기 시작을 해서 최대 오 점 오 퍼센트까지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상승장이 진행이 됐었던 거고요. 이로써 자산의 가격은 딱 하나의 이유만으로 움직이지 않고 정해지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저는 비트코인이 지금 가격대인 십만 달러가 최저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조만간 전고점을 뚫고 날아갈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비트코인의 이천이십오 년도, 이천이십육 년도 전망을 자료집으로 만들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이 자료집 안에는 국가별 비트코인 보유량과 평단가, 그리고 마이클 세일러가 운영하는 strategy 같은 treasury 전략을 펼치는 기업들의 보유량과 평단가를 한눈에 보실 수 있게 차트에 표시해 두었고요. 날짜별로 비트코인 시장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따로 표시해 두어서 추후에 적어도 비트코인에 호재나 악재가 생겼을 때 참고하실 수 있게끔 남겨두었습니다. 자, 이렇게 차트에 제가 국가나 기업들의 평단가와 보유량까지 전부 다 표시를 해두었기 때문에 차트를 보고 투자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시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드리고 있기 때문에 받아보시는 방법은 첫 번째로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제가 구독자분인 걸 확인할 수 있게 댓글에 전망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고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 더보기랑 앤드류 커뮤니티 입장 링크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구독자 전용 이벤트 신청서가 나오게 되는데 여기 기타 부분을 체크해 주신 뒤에 대응이라고 두 글자 적어주시고요. 전화번호 적어주신 뒤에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제가 구독자분 마크 확인하고 이 대응 자료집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이 가장 많이 신청 주시고 있는 이 앤드류 자동매매 프로그램 구독자분들 딱 열 분께만 더 공유를 해드리기로 했습니다. 자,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의 성과는 지금 총 손익이 천 퍼센트를 넘었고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못하는 이 우상향하는 자산을 끝까지 끌고 가지 못하는 그런 감정적인 부분을 배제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프로그램 로직은요, 저희 트레이딩팀에서 사용하는 약 열세 가지의 복합적인 지표를 넣어서요, 속임수를 거르고 상승 추세가 확실하게 나왔을 때만 진입을 하게 되고요. 매수와 매도, 익절과 손절 그 모든 과정이 차트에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차트 표시뿐만 아니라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라도 이 하단에 거래 목록을 누르시면 이 프로그램이 몇 날 몇 시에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았는지까지 정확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프로그램의 성과를 보시면요, 손절은 이렇게 십 퍼센트, 오 퍼센트, 많을 때는 십팔 퍼센트 이렇게 짧게 끊고요. 수익이 나는 폭을 보시면 백팔 퍼센트, 삼십사 퍼센트, 그리고 또 많을 때는 삼백 퍼센트가 넘는 이런 수익을 내기도 합니다. 자, 인간의 감정을 배제하고 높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의 수익은 끝까지 끌고 가기 때문에 이런 좋은 성과가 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본업이 바쁘셔서 좀 투자하시기가 어려운 분들, 꼭 자동 매매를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만 신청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자동 매매 프로그램 받으시는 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똑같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셔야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마크를 확인할 수 있게 댓글에 자동이라고 꼭 두 글자 남겨주시고요. 마찬가지로 보시는 영상 하단 더보기랑 링크 눌러주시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 신청서에서 세 번째에 있는 알파빗 오토프로 자동매매 지표 받기 눌러주시고요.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제가 댓글에서 구독자 마크 확인하고 이 자동매매 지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